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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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Fireball! 나 이 게임 안 할래. 마법 안 나가.
나 이제 뭐 하세요?
그러니까 뭐 저거 하자며.
그러면은 그 다른 분들은요? 모장이 형이나 무지는?
뭐 없어.
안 잡아놨습니다.
예.
그럼 같이 하시죠.
뭔데?
Let's go.
그 주문을 외치면 마법이 나가는 게임인데.
그거.
아!
오늘의 게임 메이지 아레나. 실제로 주문을 외우면 마법이 나가는 음성인식 멀티게임. 발음이 정확하지 않으면 마법이 나가지 않으니 주문을 잘 외쳐보자.
게임이 되게 원초적인 게임이더라고요.
Fireball 하면 나가겠지? 믿어 의심치 않는다.
맞아, 그거요.
이거 여까 하고 싶어 하던데.
그러니까.
맞아요.
부르는 게 낫지 않나?
누가 날 불렀대?
불렀어.
아 왔네.
아, 뭐야?
내가 불렀어.
아, 뭐야?
왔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아, 불렀구나.
왜냐면 호랑이도 고양이 거기 때문이지. 오늘 세계 고양이의 날이래.
아 그래요?
뭐 그런 게 있다더라고요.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죠? 이제 그것까지 자기 가시욕으로 좀 사용하시는 겁니까? 용서할 수 없네요.
뭐 나 내릴 때 된 거야?
아니요. 그런 의미로 한 게 아니에요.
아니 다들 왈도쿤한테 욕먹으면 왜 자꾸 내린다 그러는 거예요? 무섭네 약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불렀는가?
아, 불렀습니다. 불렀습니다.
아, 진미채 왔다, 진미채.
뭐야, 무슨 일인데? 아니 4대4 배틀로얄 마법 게임? 뭔데?
발음 좋아요,
메이지 아레나.
저요? 아, 저 좋죠.
Fireball 해보세요.
Fireball.
안 되겠는데?
안 나가겠는데?
이거 마법 발음 좋아야 나간대요.
저 사람 마법 안 나가겠는데.
절대 안 나가겠는데.
영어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혹시 있잖아, 진짜 개멸적이고 미안하고 멍청한 말이긴 한데 혹시 영어 못 읽으면 어떡해?
저 마법서도 못 읽어.
<laughs>
기본적인
구글 번역기에 발음을 체크해봐.
나 얼그레이를 에어그레이라고 읽는 사람이어가지고.
시청자 찬스 써. 시청자 찬스.
세 번째 줄 시청자분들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서
알았어. 단지가 알려준대. 다행이다. <laughs> 넘어가요.
Join sorcerer.
워록은 뭐야?
워록이 있네.
아, 팀을 나누는 건가?
아, 팀이 나뉘는 거네.
아, 뭐야 이렇게요?
오케이,
아, 무지 띠띠 있어.
아, 뭐야?
워록이 보통은 약간 흑마법사 쪽이니까.
맞아, 워록이 흑마법사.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지팡이 나온다. 이거 쓸래?
와, 하나 만들 수 있어?
잠깐만.
나 쓰고 싶어.
이거 뭐 하나 더 만들어줄게.
밖에다 설치하면
뭐가 달라지나?
자.
오. Fireball.
마법은 책 들고 있어 나가는 것 같아.
아니 얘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오, 이렇게 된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봐봐, 봐봐.
얘 나 따라온다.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내가 나 꾹 눌러봐. 클릭해봐. 이렇게.
오.
가자, 가자, 가자. 아, 저 새 따라가는 거 개웃기네.
아, 뭐야? 아, 모장형이다.
<laughs> 야야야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 싸운다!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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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Freeze! Magic missile! Magic missile! <laughs> 자꾸 들어! <laughs> 김여까 잡았다! <laughs> 김여까 잡았다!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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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Freeze! Freeze! One, 호 Magic missile. 그나마 이게 나가요. Magic missile만 나가. Magic missile 이거만 나가. 난 magic missile만 나간다. Magic missile. Fireball. 아! 아, 개잘 날리네. 아! 아! Magic missile. Magic missile. 왜 안 나가요? Magic missile. 아! 아! Magic missile. 어디 갔어? 아! 넘어가요. 아! Fireball. Fireball. 아! 아! 왜 저 밖에 살 텐데 사람 있을 때 안 나감? Fireball. Fireball. 아! 아! Magic missile. Freeze. 예이! 잡았다! 아무탈! 나보다 발음 구데기 수고!
아니, 나 재능이 없는데?
아니, 덕훈 형 재능이 존나 없는데?
Freeze가 안 나가.
나 freeze가 안 나가는데?
나 freeze 막 한 번 나가고 좀 잘 안 나갈 때 있긴 하더라.
이게 웃기게 뭔 줄 알아? 놀라운 게 freeze freeze 처음에 잘 나가다가 가까워지면 freeze freeze freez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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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hoot don't shoot.
우리 모여서 한 명씩 1대1로 싸워 그럼.
아, 좋다. 아, 재밌다. 그게 더 재밌겠다.
성 안에서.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자, 누구 먼저?
역.
아씨! 아!
그럼 내가 할게, 선봉.
Fireball! Fireball! Fireball!
Fireball.
야, 다음 누구냐?
넘어가요.
원초적인 재미가 있긴 한데요.
나 이 게임 안 할래. 마법 안 나가.
야, 천천히 말해.
너무 어렵다.
Fireball.
이거 그거 어때요? 프리즈 존 어때요? 얼음 마법이 제일 잘 안 나가는 것 같으니까 누가 먼저 얼리나.
어, 좋은데요? 좋아 좋아 좋아.
데미지 안 입지 않아 데미지?
데미지 입어.
그러니까 누가 먼저 얼면 끝난 거지.
프리즈 데미지 들어와.
야, 이무지랑 붙을자 꽁승임.
자, 덤벼.
야, 오케이. 야, 오케이.
3, 2, 1, go!
Freeze.
Freeze. Freeze. Freeze.
써봐. 써봐.
Freeze.
써봐.
Freeze. Freeze.
써봐.
Freeze.
써봐.
Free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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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e. 아! Freeze.
저 재능 없는 녀석을 누가 데려올까?
아주 쉽군.
저런 마법의 재능도 없는 녀석이 마법을 쓴다 하다니. 난 용납할 수 없는 말장구.
Freeze. 예? 프리즈요. 야, 이 프리즈.
언제 쓰려고 하는 거지 대체 마법을?
프리즈. 아, 기다려봐. 이거 딱 바가지 없네 이거. 아! Freeze. Freeze. Free.
FBI! Freeze.
이게 어려운가?
Freeze.
저 녀석 마법 피가 흐르지 않는.
Freeze. 됐다. 아, 목소리 높으면 안 되네.
아, 재밌었다. 아,
오케이, GG.
재밌다 이거.
아, 너무 웃겼다.
근데 이게 왁왁 외치는 게 안 돼서 아쉽다.